아려랑 유튜브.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려예요. 오늘은 시청자분이 추천해주신 치킨 먹방을 할 거예요. 근데 치킨 먹방을 하려고 카메라맨한테 말했더니 카메라맨이 치킨을 세 개나 시켰어요. 하나, 둘, 셋. <laughs> 여기 콜라까지 오면 콜라가 세 개 아니야. 하나, 둘, 셋. <laughs> 헐. 이거 보세요. 제가 좋아하는 치킨도 있고 매운 치킨도 있고 그냥 후라이드 치킨도 있어요. <laughs> 간장, 양념, 후라이드. <laughs> 아, 맛있겠다. 이건 제가 가운데 있는 거는 제가 좋아하는 치킨이에요. <laughs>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 <clears throat> 먼저 내가 좋아하는 짜잔, 간장 <laughs> 간장 치킨. 짜잔 짜잔. 난 이거 파 싫어. 에이, 괜찮아. 그냥 먹어야지. 난 입에서 내가 불나도 나는 모른다. <laughs> 응? 음, 맛있어. 콜라 왔다. <laughs> 이거 하니까 뭐가 그거 생각나. 치킨이 빵 와가지고 그 그림에 영, 영상에 그 뭐였지? 롤 종이랑 이렇게 돼 있는 거 제가 했었어요. 그게 뭐였지? 이름이 까먹었네. <laughs> 있었는데 거기다가 내가 치킨을 그렸는데 치킨에서 이게 방 나왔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제가 좋아하는 치킨이기 때문이에요. <laughs> 아. 엥? 무슨 파가 떨어졌냐? 어떻게 파 먹었나봐. 매워 입이. <laughs> 이럴 줄 몰랐네. 이래서 파를 떼어내고 <laughs> 다 먹죠, 저는. 어휴. 음.
음, 너무 맛있어. <laughs> 그리고 저는 닭다리랑 날개가 너무 좋아요. 이런 이렇게 생긴 거는 너무 싫어해요. 너무 살이 많고 퍽퍽 살이 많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제일 싫어하는 그게 요, 이거 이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날개랑 <laughs> 이거 닭다리만 노려가지고 맨날 먹어요. <laughs> 가끔씩은 카메라맨이랑 엄마가 맨날 먹어 먹어 이럴 때는 두 입만 먹고 그만 먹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맨날 카메라맨이랑 엄마가 맨날 이런 표정을 짓죠. 너무나 맛있는 거? 간장이 왜 다 묻었을 것 같아. 뼈를 녹이면 아유. <laughs> 아, <laughs> 손에 간장 다 묻었어. 그래서 저는 맨날 여기다가 어, 코끼리 휴지 같은 거 맨날 돌돌 싸가지고 해가지고 먹거든요. <laughs> 간장 안 녹게 해가지고. 어차피 그거 없을 때는 간장 다 묻지만. <laughs> 음. 나 오늘 엄마한테 혼날 것 같아. <laughs> 치킨 엄청 먹어서 치킨 엄청 먹어서 책상 더러워졌다고. <laughs> 화날 것 같아, 엄마가. 애를 펄 때도 엄마가 아마도 펑 터지겠지. <laughs> 하지만 내가 잘 처리했었지. 음. 음. 음.
음, 음, 음. 는 있잖아요. 되게 여기가 되게 조금씩 소리가 들리는데 그래서 약간 바삭바삭해요. 음, 냠냠. 입술에 다 묻었죠. 우와. 음. 아, 맛있어. <laughs> 주세요. 주세요. 입 좀 닦게. <laughs> 다음 날에 또, 그 다음 날에 또 나는 맨날 이 치킨을 선택해. <laughs> 하지만 엄마 아빠는 이걸 반대하시지. <laughs> 뾰잉. 엄마 아빠는 이게 맛없다고 반대해요. <laughs> 내 입맛에는 이게 맞는데. 어, 그러면은 이번에는 음 그냥 fried chicken 아니면은 이거 매운 거 양념인가? 음, 뭐 이거 후라이드. 근데 나 <laughs> 근데 나 오늘 알게 된 건데 콜라를 많이 먹어도 딸꾹질이 나나? <laughs> 난 하나도 몰랐는데. 음, 바삭해. 근데 겉에가 삶은 계란 노른자 맛이야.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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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아, <laughs> 너무 맛있어서 말을 못했어. <laughs> 엄마, 카메라맨이 이랬더니, 음? 삐약이? <laughs> 아! 몰라, 그래서 맛있구나. <laughs> 음. 그게, 말 끊겼어, 갑자기. <laughs> 근데, 그래서 끊겼어. 되게, 음, 치킨을 이렇게 많이 먹으니까, 음, 뭐라 해야 하지? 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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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가, 다리 네 개 달린 괴생물체를 먹는 것 같아, 뭐가. <laughs> 다리 네 개 달린 괴생물체를 내가 치킨처럼 <laughs> 이렇게. 근데 사실은 그런 게 어딨니? 음. 뭐 내가 맨날 치킨을 먹고 나서 신비 아파트를 보긴 하지만 <laughs> 신비 아파트에서 그런 괴상물체는 안 나오지. 슬렌더맨은 나왔지만. <laughs> 프라이드 치킨은 별로 딱히가 조금 <laughs> 카메라 봐봐라. <laughs> 이거 보세요. 여기서 <laughs> 이렇게 <laughs> 엄청나게 기다렸다 하는 듯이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이러면서 숭어하는 줄. 내가 뭘 먹어가지고 매웠어. 입에서 불이 났어. <laughs> 이렇게 빵빵빵. <laughs> 너무 웃겨. <laughs> 아, 여러분들도 이것만 기다렸겠죠? <laughs> 그러면서 앞에 언제 매운 거 나오지 이러면서 <laughs> 계속 둘러보다가 나와가지고 <laughs> 누가 한 입 먹었어. <laughs> 누가 닭다리 입에 댔어. 이거 같아요. 이거 걸어가고 있는데 어! 저기 아려랑이다! 하면서 손, 손을 이렇게 여기 보세요. 여기 아려랑이 제가 가고 있어요. 그러면 어! 아려랑이다! 이렇게 손, 손으로 어! 아려랑이다! 이렇게 가리키는 것 같아. <laughs> 이렇게 있었으니까 카메라맨을 가리키는 거네. <laughs> 안녕. 자, 자, 살소리, 살소리. <laughs> 이것만 먹어도 매울 것 같은데. 음, 이거 먹어서 감이 안 잡히면 조금 더 먹고 먹었는데 입에서 불이 날 것 같다? 그런 거지. <laughs> 더 먹으면 그냥 오늘 피똥싸. <laughs> 아, 깨물으라고? <laughs> 한입거리.
<laughs> 뭐야, 박자 맞춰주니까 <laughs> 춤추고 있어. 제가 피아노를 시골, 시골 구경으로 넘어갔거든요. 그래가지고 시골 영감 처음 타는 기차놀이에 <laughs> 좌표 파는 아가씨와 신랑이 하네. <laughs> 신랑이 하네. <laughs> 이 세상에 애놀이 없는 장사가 어딨어? <laughs> 깎아달라 졸라대도 <laughs> 막무가내라. <laughs> 난 매워서 계속 콜라를 들이키고 있다. 꿀꺽꿀꺽꿀꺽. <laughs> 치킨 파는 어 콜라. 아, 콜라 주세요. <laughs> 그냥 뜯어서 다 먹고 싶어. 무슨 한 대 못 먹어 거지처럼 <laughs> 이러는 거. 난 먹을 수 있다. <laughs> 행복 원, 행복 투, <laughs> 지옥 원. 음, 음, 음. 음, 음, 음.
입안에서 소금 콜라 아저씨들을 지금 녹여주시고 있는데 지금 불이 <laughs> 지금 이 매운 치킨이 더 들어와가지고 인원이 더 필요해. 뭐? 이거? 이거? 더 먹으라고? <laughs> 이거야? 먹어? 먹어? <laughs> 장난이지? <laughs> 아니라? 장난이지? <laughs> 장난이지? 장난이지? 아니야? 장난이지? 장난이지? <laughs> 정말 간절한 표정. <laughs> 장난이지? <laughs> 장난이지? <laughs> 진짜 장난 아니야? <laughs> 진짜 장난 아니냐고. <laughs> 아니야, 장난일 거야, 그치? <laughs> 장난이지? 에이, 장난인 거 알아. <laughs> 아니야. 그럼 진짜 장난 아니야? <laughs> 진짜야? 아, 진짜라고? <laughs> 진짜야? <laughs> 진짜야? 진짜요? <laughs> 진짜요? 진짜요? <laughs> 진짜이. <laughs> 아, 아, 없다. 아, 주세요. 사약을 내리시오. <laughs> 사약을 내리시오. 당신에게 사약을 내리겠소. 바로 이것이요. <laughs> 사약을 내려주옵소서. 소리 보소? <laughs> 소리 좋아. <laughs> 뿅뿅 슈, 뿅뿅 슈. 당신에게 사약을 줬으니 사약을 먹으시오.
아, 맛있다. 이것도 손가락이야. 아려랑이다. 너구나 또. 응, 또 너구나. <laughs> 장난일 거야. 이건 뽑을 거야. 이건 꿈일 거야. 음, 음. 아, 이건 장난일 거야. 이거 장난일 거야. 장난일 거야. 장난일 거야. 장난일 거야. 장난일 거야. 장난일 거야. 음, 이거 꿈일 거야. 음, 이거 간장치킨이라고 생각해. 음, 간장치킨이 매운 버전으로 나온 거라고 생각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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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을 진정시켜. 죄인에게 사약을 내리겠어 이 순간만 기다려왔습니다. 뭐야? 콜라가 입에 닿으니까 더 매워졌어. <laughs> 어, 매워. 카메라맨 가만 안 둬. 음, 음, 음. 음.
음. 당신에게 폭폭살이 두 개 나올 것이요, 카메라맨. 그걸 또 매운 걸로. 내가 후레이드에다가 이따가 와사비를 엄청 넣어가지고 카메라맨 먹일 거야. <laughs> 매워 죽겠어. 치카치카래. 배. 아, 아, 너무 매워. 어머나. 음, 음, 음. 근데 그때 그 불닭, 음, 불닭 뭐 불콩, 불닭 <laughs> 불닭 볶음면 어 까르도 그거보다 에, 괜찮네. 왜 혓바닥이 꼬였어? <laughs> 왜? 왜? 두 개 천국, 한 개 지옥으로 써놨겠습니다. <laughs> 순위로 설정해보자면 일 등, 이 등, 꼴등, 일 등, 이 등, 꼴등. 이 순위는 변하지 않을 것이다. <laughs> 절대 이게 절대 이게 일 등, 이 등, 꼴등 이렇게 될 게 없다. 일 등, 이 등, 꼴등 이렇게 될 거야. 딸꾹질이 나와. 어, 어떡해. 콜라, 콜라 너무 많이 마셨나봐. 딸꾹질이 나와. <laughs> 어떡해. <laughs> 딸꾹질이 나와. <laughs> 웃지 마. <laughs> 웃, 웃지 마, 카메라맨. 웃고 있는 거 다 알아. 딸꾹질 나온다. 아, 여러분, 너무 딸꾹질도 나오고 어, 너무 입에서 소리 날 것 같아서 안 되겠어요. 어머, 어떡해. 어쩔 수 없이. 어, 아, 딸꾹질 계속 나. 어쩔 수 없이 구독과 좋아요 주시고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